안녕하세요. 부동산피디아의 공인중개사 정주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송파구의 석촌동에 나와 있습니다. 석촌 고분역과 석촌호수 사이에 위치한 곳인데요. 이곳에 위치한 신축 올근생 건물을 오늘 영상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베이지색 외관의 5층짜리 건물이 오늘 영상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앞에 5m 도로를 끼고 있으며 바로 뒤편에는 삼학사로 대로변을 끼고 있습니다. 건물의 대략적인 위치를 설명드리자면 서울 한강 이남 지역의 골든라인인 지하철 9호선 석촌 고분역에서 도보로 불과 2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의 건물입니다. 위로는 잠실 롯데월드, 아래로는 탄천까지 이어지는 5차선 왕복 삼학사로의 바로 이면이며 송파구를 좌우로 가로지르는 백제 고분로와도 가깝습니다. 건물 컨디션에서 알 수 있듯이 지어진 지 4년밖에 안 된 최신축 건물인데요. 따라서 내외관 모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도 역시 가능하고 필요에 따라 리스백 조건으로의 양도도 가능하므로 송파 지역에서 사옥 용도의 건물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건물의 용도 지역은 3종 일반 주거지이고 건축물 용도는 2종 근린생활시설의 지상 5층, 지하 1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에 지어진 용적률 177%의 건물이므로 아직 용적률 여유분이 어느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하신 경우 2개 층 정도는 추가로 증축이 가능합니다. 9호선 석촌 고분역 초역세권 입지의 올근생 신축 건물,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만일 오늘 건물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의 연락처 010-6270-6263번으로 바로 연락주세요. 영상의 건물 외에도 여러 다양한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